안녕하세요. KBF 아나운서 김혜원입니다. KBF가 선정하는 수훈 선수로 진행되는 위닝터뷰, 오늘 만나볼 주인공은 지승현 선수입니다. 어서 오세요. 오늘 조선대학교와의 경기 승리 축하드립니다. 먼저 승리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전반 7승 3패로 기분 좋게 갈 수 있어서 되게 좋고 <laughs> 또 제가 한 게 아니라 팀원들이랑 같이 이렇게 승리할 수 있어서 되게 기쁩니다.
3쿼터 상대 센터뿐만 아니라 가드진을 상대로 스틸을 기록하기도 하는 등 뛰어난 수비를 몇 차례 보여주셨는데요. 특별히 준비하신 부분이 있을까요?
그냥 저를 믿고 앞으로 나갔던 것 같습니다. 애들도 같이 맞고 스위치도 하고 하다 보니까 거기에 되게 뭔가 훈련이 됐다? 그런 느낌.
인기리에 방영된 대학체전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친 지승현 선수였는데요. 방영 이후 어떻게 지내셨나요?
방영 이후 그냥 평소와 똑같이? 근데 그 사이에 좀 밖에서 조금이라도 알아보는 좀 인지도가 살짝 올라갔습니다.
전반기 마지막 게임까지 잘 달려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희 경희대 앞으로 좀 더 응원해주시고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팬분들도 늘었으면 좋겠고 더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승현 선수 만나봤습니다. 이상으로 KBF 위닝터뷰였습니다.